테이블 태그가 있습니다. 캡션이 있네요. 테이블 태그 안에 캡션은 한 개만 사용 가능하죠. 한 개만 사용 가능하고 테이블 태그 안에 캡션이라는 태그를 썼을 경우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컨텐츠는 가운데 정렬이 된다. 가운데 정렬된다. 테이블 영역 내에서 가운데 정렬입니다. 자, 일단 행의 개수를 세보자. tr 하나, tr 둘, tr 셋, tr 넷, 4행짜리예요. 4행짜리. 다시 tr 안으로 들어가서 구성 요소를 세보니까 th 1개, th 2개, th 3개, th 4개. 즉 몇 칸으로? 4칸으로 하겠다. 일단 4칸입니다. 자, th도 한 칸을 의미하죠. td도 한 칸을 의미하죠. Th나 td나 다 칸을 의미하는데 이때 이 th는 데이터가 아니다. 데이터가 아니라 순수한 레이블이다. 이거는 레이블이다. 자, 두 번째 줄로 내려가 보니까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1교시 레이블이죠. 그 다음에 td에 보니까 rowspan이라고 되어 있어요. column span의 경우에 colspan은 열을 확장합니다. 옆으로 확장을 하는데 이 rowspan은 아래로 확장을 해요. 즉 행 합치기와 같다. 그러니까 자, rowspan 2라고 했기 때문에 현재의 이 줄과 아래로 한 줄을 더 잡아서 한 줄 한 칸이죠. HTML 소개로 쓰고 그 다음 그 옆에 자, 세 번째 칸에는 HTML 기본 태그, 네 번째 칸에 td가 있는데 rowspan 3이에요. 아래로 두 칸을 더 잡자. 밑으로 내려가서 총 세 칸을 사용하겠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줄에서 헷갈려요. 그 다음 줄에서 쓸 수 있는 칸이 제한이 돼요. 어떻게 제한이 되느냐? 첫 번째 th에 보면 2교시라고 적혀 있어. 그죠? 얘는 첫 번째 칸에 들어갈 수 있어. 근데 두 번째 칸에 못 들어가요. 다음 데이터가. 왜 그러느냐? 바로 윗줄에서 두 번째 칸을 확장을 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행의 이 td는 바로 세 번째 칸을 뜻하는 거예요. 세 번째 칸을 뜻하면서 얘도 어떻게 했어? rowspan 2에서 아래쪽으로 한 칸을 더 확장을 했죠. 그리고 네 번째 칸은 당연히 못 쓰지. 왜? 위에서 이미 잡고 가니까. 위에서 잡고 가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을 못합니다.
마지막 줄 보면은 th 마지막 첫 번째 칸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 들어갈 수 있죠? 들어갔어요. 세 번째 칸 못 들어가. 세 번째 칸은 바로 위에 보면 바로 위에서 rowspan을 써버렸기 때문에 못 들어가고 네 번째 칸 역시 못 써요. 왜? 그 위에 위에 그 위에 위에 바로 어떻게 돼 있어? Rowspan 3 해가지고 확장을 세 칸을 했습니다. 그래서 column span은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상상을 할 수가 있는데 rowspan은 아래로 확장을 하다 보니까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헷갈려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미리 내가 표를 어떤 식으로 만들 것인가를 써야 돼요. 그려봐야 돼. 그려놓고 나서 colspan 또는 rowspan에 대한 속성들을 미리 정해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태그를 사용을 하셔야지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스타일은 내가 별도로 지정을 했고 결과를 보시면은 이러한 형태가 되는 거죠. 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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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 그 다음 tr 태그로 내려가서 th 쓰고 td를 쓰는데 요 td에 위아래 두 칸 잡았지, 그지? 두 칸 먹고 가니까 요 내용이 바로예요. Rowspan 2가 돼요. Rowspan 2 했기 때문에 세 번째에 두 번째 칸은 못 쓰는 거야. 그 옆에 쓰고 그 다음에 rowspan 3 했어. 통째로 지금 다 썼잖아. 끝까지 3을 해서. 그러니까 이 네 번째 칸은 아무도 못 써요. 위에서 썼기 때문에. 아래쪽에 내려가니까 이제 세 번째 tr에서는 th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칸은 여기밖에 없죠. 요 칸밖에. 그러니까 td 태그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대신에 얘도 rowspan 2로 했기 때문에 그로부터 밑으로 한 칸을 더 잡아 먹으니까 마지막 네 번째에 쓸 수 있는 거 역시 th와 함께 td 하나밖에 못 써. 세 번째, 네 번째 사용을 못한다. 위에서 이미 확장을 해서 잡고 있는 경우에는 사용을 못하게 됩니다. 쓰려고 억지로 하면 오류가 나는 거겠죠. 아니면 표가 날아가거나 아예 깨지거나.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하셔야 돼요. 자, 기본적인 테이블과 그 다음에 테이블 안에 구성 요소 tr과 td를 써줬습니다. tr과 td. 만약에 데이터가 아니라 그 데이터 자리에 레이블이 들어갈 경우에 그럴 때는 th라는 태그를 사용하면 되고 테이블 태그 내에 표 위 또는 아래 뭐 이런 부분에다가 내가 캡션을 주고 싶다. 그러면 테이블 태그 안에 캡션 태그를 이용해서 내용을 적어주면 되는데, 자, 이때 주의사항, 테이블 안에 캡션이라고 하는 태그는 단 한 번만 사용 가능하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물론 더 복잡하고 많은 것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요 정도 내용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